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십니까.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티비입니다. 오늘은 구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아, 잠시 이제 저희 하늘마 밭에 나와서 어, 지금 이제 이틀 정도 지난 상태에서 하늘마의 성장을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무수히 많이 달렸죠. 어, 요렇게 하늘에 달린다고 해서 하늘마라고 이름이 붙여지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열매처럼 어, 달려있다고 해서 열매마라고도 하고, 어, 우주의 별처럼 달, 어, 열린다고 해서 어, 또 우주마라고도 합니다. 이제, 어, 그저께, 어제, 그저께, 그그저께 해가지고 어, 삼 일 전에 땄던 첫 번째 터널입니다. 어, 지금 이제 그 파종을 했을 때는 지금 요 심은 거와 사이에 점이 하나 있죠. 요거 그리고 어, 다른 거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요 간격이 사십삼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두 개 사이로 해놨으니까 팔십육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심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도 이렇게 터널 안이 무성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어, 그 하늘마를 심으실 때 에, 너무 소물게 좁게 심지 마시고 이렇게 여유 있게 뭐 넓게는 일 미터 간격으로 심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저 건너편에 있는 이 호 터널, 이 호 터널 보시면 밖에서 보면 완전히 다 꽉 찼죠. 자, 망은 이제 오미자 망을 썼어요. 일 년 정도 쓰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고 이 년 정도 쓰면 좀 삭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 정도 쓰실 생각으로 터널을 또 새롭게 꾸미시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달렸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음, 하늘마의 효능 세 번째인데요. 어, 이 하늘마에는 칼슘이 일반 마의 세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 정도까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하늘마를 꾸준히 이, 복용을 하시게 되면 골다공도 예방할 수도 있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이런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뼈 건강을 우려하시는 분들이 예, 또 많이 찾는 그러한 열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뭐 뼈라고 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좋아지고 나빠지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몇, 몇 년 동안 또는 몇십 년 동안 이 뼈에는 예, 칼슘 성분이 어, 뼈를 꼭 채워주는 이런 어, 관리를 하시면 뼈가 튼튼해지는 거고, 그렇지 않고 신경 안 쓰다 보면 결국에는 어, 뼛속이 골다공이라고 하는 병이 이제 뼈가 비어있는, 그러다 보니까 어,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스러지거나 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뼈 건강을 염려하시는 우리 특히 이제 여성분들 골다공이 또 많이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뼈 건강 챙기실 분들은 하늘마, 하늘마 열심히 챙겨 드시면 건강한 또 생활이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하늘마의 효능 세 번째, 아, 뼈 건강에 좋은 하늘마 장기적으로 꾸준히 복용을 해보세요. 어, 하늘마 같은 경우에는 생으로 드실 수 있는 기간이 한 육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구매를 해서 드시면 내년 일월이나 이월 정도까지 드실 수 있고, 하루에 한 개 정도 분량 약 오십에서 어, 백 그램 이내 정도 드시면 좋다고 하니까, 어, 뭐 오십 그램이든 육십 그램이든 칠십 그램이든 이렇게, 어, 꾸준히 챙겨 드시면 좋겠죠. 아울러서, 어, 하늘마는 에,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것이, 예, 크기가 이제 특대, 특대형은 좀 커서 부담스럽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백오십일 그램부터 무제한이기 때문에. 그래서 큰 과육은, 어, 드시기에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대과입니다. 대과는 백에서 백오십 그램, 어, 이 인에서 삼 인 정도 드실 수 있는 그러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중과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것이 요, 요 정도가 이제 중과예요. 소나구에 정도 들어가는 칠십 그램에서 구십구 그램까지를 중과라고 하는데, 이 중과 같은 경우에는 일에서 이 인 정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보, 처음 이제 저 하늘마를 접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많은, 어, 양을 드시는 것보다 중과 정도 해가지고, 어, 본인 또는, 어, 부부가, 부부가, 아, 아침에 주스로 갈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스도 그냥 갈면 그냥 밍밍하니 그렇습니다. 하늘마가 무미하다고 하죠. 그래서, 어, 맛있게 드시는 방법으로, 어, 바나나와 또, 음, 야쿠르트, 우유 등을 함께 넣어서, 어,
갈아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